이선희도 감동시킨 양세형이 직접 지은 자작시 별의 길. 인사이트 장형인 기자. 양세형이 뜻밖의 자작시를 공개해 이선희에게 찬사를 받았다. 지난 3일 SBS 집사부 일체에서는 사부님 이선희의 콘서트의 듀엣을 할 주인공에 뽑히기 위해 경쟁하는 멤버들의 모습이 나왔다. 이날 이선희의 제안에 멤버들은 작사 배틀을 했다. 아침 운동을 마치고 이선희는 날씨가 좋으니 남산공원을 가자고 제안하며 요즘 가사가 잘 안 써져서 함께 가사를 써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. 1등한 사람의 곡은 앨범에 실을 것이라고 말했다. 멤버들은 의욕을 발산했다. 이상윤은 노래를 못해도 함께 할 수 있는 것이냐고 물으며 남다른 승부욕을 보였다. 육성재가 첫 번째 주자로 나서 아침별이라는 가사를 썼다. 이선희는 그의 놀라운 감성에 칭찬했고 육성재가 1등으로 되는 분위기가 이어졌다. 그러는 와중 양세형이 세 번째로 도전에 나섰다. 그는 평상시의 모습과 다르게 별의 길이라는 가사를 읊었다. 이선희는 그의 가사말을 듣고 감동받았다. 급기야 그녀는 두 사람에게 괜찮으면 정말 내 곡 써줄래라고 말하며 그들을 극찬했다. 육성재는 양세형에게 콜라보를 제안했고 양세형은 우리 둘이 뭉치면 다 울린다고 말해 웃음을 줬다.